죽기에게 한번 도전을 해! 선생님! 진정 좀 해봐요! 아저씨! 얘네 왜 이렇게 세! 아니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나 좀 내버려 두라고. 좀 그만 죽고 싶어. 오늘 몇 번이나 죽는 거야. <laughs> 어! 죽기에게 한번 도전을 해! 선생님! 진정 좀 해봐요! 아저씨! 아니 근데 죽기한테 그게 있었어요? 침묵이 있었어 죽기한테? 와! 왔어 왔어! 왔어 왔어! 왔어! 쾌하러 왔다 쾌하러. 아 깜짝아 이 뭐야 이 꿀모모냥 저거 이씨. 누구냐 너? <laughs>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던 그분을 이제 실제로 뵙네. 맨날 나한테 꿀모모냥이라고 있는데 모모님이세요? 아니요 저 아니에요. 드디어 만나네. 실존 인물이었구나. 얘네 왜 이렇게 세! 친구 데려왔어 이씨. 나 가요. 어 살려주신다. 하... 방심하지 마.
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내 피가 열 칸이라 치면 여덟 칸이 달아버리는데? 전현이 미쳤나 저씨. <laughs> 잠시 잠시 화는 낼 수 있잖아. <laughs> 아 저리 가셈! 동네 북이야 동네 북. 어? 안 일어나야지? 핫! 내가 먼저 일어나 볼게요. 아! 일어나지 마셈. 어, 응급치료할 때 일어나서 재빨리 오토바이가 아니라 아니, 나 오늘 못 찍어. 오늘 칠십일도 못 찍어. 아이, 씨발로, 진짜. 진짜 지. <coughs> 어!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나한테 힐을 해야 되는데. 아니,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저 새끼! 저 새끼 계속 나 지키고 있는단 말이야. 내가 와이번을 탈 때까지만 옆에 있어주세요. 아, 짜짜짜짜짜짜짜! 야, 이 개새끼! 씨발. 개새끼야. 어딨어, 이씨. 이 틈을 타 퀘스트도 해, 그냥. 퀘스트도 해! 퀘스트도 해! 괜찮아! 해! 이때 퀘 하는 거야, 해! 어? 무서울 게 없어! 좋아, 좋아! 좋아, 좋아! 퀘도 했지롱! 너도 죽였고, 부활도 했고, 퀘도 했어! 얌마! 놀러 와봐! 마! 응급치료 같은 소리하고 집 빠졌네! 아! 내가, 내가 암사 한 달 차였으면은 너는 죽었어. 방송 보는지 안 보는지 실험해볼까요? 아니요, 렙업 하세요. <laughs> 아니, 지금 렙업을 못해. 왜 아직 칠십이냐고요? 나 조 터졌잖아요. 나 지금 여태까지 조 터지다가 이제, 이제 조금 숨 쉬고 있는 거예요. 아, 진짜로. 나 하루 종일 조 터지고 있었어요. 죽기랑 도적한테.
나는 내비둬 좀! ありがとう! ありがとう! 이 시바상! ありがとうござ 아, 차차차차차차차 すみません! 좆도! 좆도 맞대! 아, 진짜. 어, 나 뭔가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? 어허, 진짜.
필요합니다.
나 좀 내버려 두라고. 좀 그만 죽고 싶어. 오늘 몇 번이나 죽는 거야. 꿀모모 키울 때도 하루에 이렇게 많이 죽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사제로 몰이 아닌 것 같다고? 아니, 근데 언제, 언제 한 마리 한 마리 잡고 있어?
잠겨 있습니다.
바빠, 바빠! 한 시가 급한 사람이야, 나는. 여정을 왜 꺼요, 내. 여정 안 껐어. <laughs> 여기 있어, 여정. 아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뭐야, 저, 저 공격을 하는 순간 너는 야근을 택하는 거야. 음. 아, 내 건데! 봐줄게. 이 대 일이니까. 하나, 둘, 두 개 됐고, 그러고, 뭘 또 잡으라고? 관리인? 관리인, 관리인. 오케이! 어! 아! 아! <laughs>
어서 오십시오.